안녕하세요. 꿀팁을 전해드리는 영태입니다. 여러분들은 공짜로 보공을 이십 퍼센트나 올려주는 방법이 있다면 하실 건가요? 우리는 흔히 무기와 보조무기 같은 것들을 살 때 윗잠 옵션을 고려하는데요. 에픽보단 유니크가 좋을 것이고 유니크보단 레전더리, 레전더리 중에서는 이탈 옵션이 더 좋을 겁니다. 그리고 각각 등급에 따라 옵션에 따라 가격이 천차만별이죠. 예를 들어 여기 보조무기 두 개가 있다고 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옵션은 당연히 오른쪽 게 더 좋겠죠. 정확한 시세는 서버마다 다르겠지만 이 두 아이템의 가격 차이는 무려 사십억이나 납니다. 보공 십오 퍼센트 차이인데 말이죠. 이렇듯 무기와 보조무기에서 보공의 차이는 상당한 가격 차이를 만들어내는데 메이플에서 보스를 잡는다면 보공이 아마 제일 중요한 옵션 중 하나이기 때문일 겁니다. 자, 그렇다면 공짜로 보공을 이십 퍼센트나 올릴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냐? 정답부터 얘기하자면 바로 몬스터라이프, 즉 농장입니다. 네? 몬스터라이프요? 그건 뭐 초고 스펙들만 하는 거 아닌가요? 뭐 이런 말들을 하실 수도 있을 텐데 네, 아닙니다. 무자본 유저라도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이벤트만 활용하신다면 몬스터라이프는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초고 스펙 유저의 농장과 똑같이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유저들은 몬스터라이프를 상당히 좀 뭐랄까 두려워하고 어려워하는 영역으로 생각합니다. 이유가 뭘까요? 저 또한 메린이 때는 농장을 아예 신경도 안 썼습니다. 왜냐하면 농장 외에 할 게 너무나도 많았으니까요. 링크나 유니온을 키우는 게 먼저였고 본캐 오 차 전직, 코강, 일캐들이 먼저였으니까요. 하지만 농장은 링크나 유니온처럼 날 잡고 한다고 하루 이틀 만에 되는 게 아닙니다. 데미지 이십 퍼센트, 즉 보공 이십 퍼센트라는 엄청난 효과를 주는 대신 꾸준한 노력과 시간 투자가 좀 필요합니다. 어떠한 분야라도 처음에는 힘이 들게 마련이고 시간이 지나면서 가속이 붙어 점점 더 편해지는 게 당연하니까요. 농장도 그렇습니다. 농장을 아직 시작하지 않으셨다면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진짜 늦은 거니까 당장 시작하셔야 됩니다. 아, 그럼 알겠어. 농장의 중요성도 알겠고 농장이 얼마나 좋은지도 알겠는데 그럼 농장을 대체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데? 이런 질문들이 나올 겁니다. 그렇죠. 대부분 유저들의 농장 상황은 아마 이럴 거란 말이죠. 농장을 아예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라면 어떤 것부터 시작해야 할지 감이 잘 안 오실 겁니다. 이게 딱 볼 때는 좀 쉬워 보이는데 막상 하려고 하면 뭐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실 거예요. 농장을 하려고 여기저기 찾아봐도 용어들도 상당히 많고 막 어렵습니다. 그냥 어려워요. 몬스터라이프란 것도 오늘 알았는데 농장 용어까지 막 설명하면서 제가 이래라 저래라 하면 더 어렵게만 느껴지실 것 같기 때문에 다른 잡다한 설명 필요 없이 따라하기만 하면 농장만큼은 초고 스펙이 될 수 있는 지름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농장의 완성된 모습부터 한번 보시죠. 농장의 엔드 스펙이라고 할 수 있는 모습들이 바로 이런 모습인데요. 혹시 공통점을 찾으셨나요? 딱 봐도 요렇게 생긴 친구가 농장에 전부 도배가 되어 있죠. 핵심은 바로 이 친구입니다. 농장의 모든 기반은 바로 이 친구로부터 나오는데 이런 허허벌판 같은 우리들의 농장에서 이렇게 빽빽하게 가득 찬 엔드 스펙 농장이 되는 가장 쉽고 빠른 방법은 바로 이 친구를 도배하는 일입니다. 그럼 이 친구를 어떻게 구하냐? 일단 이 친구의 이름은 깜짝상자 풍선집이라고 하는데 깜상집이라고 부르거든요. 농장에서 여기 상점에 들어오시면 건물칸 오른쪽에 있습니다. 레벨 삼이 되면 구매할 수 있고 깜상집 한 개당 다이아 열두 개가 필요합니다.
여기서 다이아는 이제 gem이라고 하는 것인데 코잼이 아니라 그냥 gem이에요. Monster Life Gem. 그럼 이제 이 몰라잼을 구해야겠죠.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을 수도 있을 겁니다. 이 몰라잼은 캐시샵에 파는데 가격이 완전 창렬이에요. 이걸 사는 사람이 있나 싶을 정도로. 그래서 캐샵에서 몰라잼을 사서 한다? 이건 그냥 돈 땅에 버리는 겁니다. 돈 많으면 하셔도 돼요. 아니, 사실 돈 있어도 이런 짓은 절대 안 합니다. 그럼 어디서 몰라잼을 수급하느냐? 바로 코인샵입니다. 몰라잼 티켓은 보통 코인샵에서 판매를 하는데 gem 일곱 개당 이십 코인입니다. 아까 gem 일곱 개가 캐샵에서 얼마였는지 아시나요? 바로 이천육백 원입니다. 코인샵에선 이십 코인인데 캐샵에선 이천육백 캐시네요. 왜 캐샵에서 몰라잼을 사지 말라고 하는지 이제 아시겠죠? 이 정도면 넥슨에서 사지 말라고 대놓고 얘기하는 수준입니다. 이 몰라잼 쿠폰은 일주일에 캐릭당 다섯 개씩 살 수가 있는데 캐릭당 매주 서른다섯 개씩 수급을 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몰라잼을 많이 수급하기 위해서는 여러 캐릭의 코인돌이가 필요한데요. 이미 코인돌이 캐릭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몰라잼 쿠폰을 구매해 주시고, 없으신 분들이라면 이번 기회에 링크와 유니온도 키울 겸 캐릭터를 만드셔서 코인도 같이 캐주시면 되겠습니다. 캐릭터 슬롯이 부족하다면 코인샵에서 캐릭터 슬롯 증가 쿠폰을 구매하시면 되고요. 이 증가 쿠폰도 캐샵에서 구매하려면 개당 육천구백 원입니다. 이래서 메린이한테 코인샵이 혜자다 혜자다 하는 거예요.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요약하자면, 첫 번째, 코인샵 이벤트 때마다 부캐 코인돌이를 통해서 몰라잼 쿠폰을 수급한다. 두 번째, 수급한 몰라잼으로 깜짝상자 풍선집을 구매할 수 있는 대로 구매한다. 세 번째, 구매한 깜상집을 사용하여 거기서 나오는 와르를 수급한다. 네 번째, 수급한 와르로 농장 레벨업을 해준다. 그리고 이 과정을 다시 반복해준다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네 번째, 수급한 와르로 농장 레벨업을 해준다 부분에서 농장 레벨업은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하실 분들이 계실 겁니다. 일단 깜상집을 구매하기 위해 필요한 삼 레벨은 왼쪽 두루마리를 눌러서 퀘스트를 통해서 하시면 되고요. 깜상집을 구매하신 뒤에는 설치를 해주시고 일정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와르를 수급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와르로 어떻게 농장 레벨을 올리느냐? 일단은 상점에서 소비 아이템에 있는 몬스터 슬롯 확장권을 전부 구매해줍니다. 몬스터 슬롯 확장권 다섯 개랑 몬스터 슬롯 확장권 플러스 다섯 개, 그리고 또 여유가 된다면 몬스터 보관함 확장권까지 아홉 개 사주면 베스트입니다. 그럼 이제 수급한 와르로는 C등급 몬스터 상자를 대량 구매해 주는데요. 농장 레벨은 이곳에 마우스를 대보면 필요 경험치가 나오는데 이 경험치는 상자에서 나오는 몬스터를 돌보기를 통해서 올릴 수 있습니다. 한번 돌보기를 할 때마다 경험치가 십씩 올라가는데요. 여기서 돌보기의 경험치를 일 점 오 배 올려주는 예티 파라오라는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는 일단 여기서 다루진 않을게요. 그럼 구매했던 C등급 상자를 깔 수 있을 때까지 까줍니다. 그럼 이렇게 C등급 몬스터들이 나오는데 이 몬스터들을 돌보기를 해줍니다. 한 마리당 세 번까지 가능해요. 이제부터는 노가다입니다. 세 번 돌보고 방출, 세 번 돌보고 방출, 이렇게 반복이에요. 농장 leveling의 정석은 퀘스트와 C상자 노가다인데 퀘스트는 농장 레벨이 높을 때 해주시는 게 좋기 때문에 C상자 노가다를 통해서 농장 레벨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러한 전체적인 과정을 반복하여 농장 레벨을 올려주면서 레벨이 오를 때마다 마이하우스에서 땅을 넓혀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넓혀진 땅을 다시 깜상집으로 가득 채우는 겁니다. 이게 농장의 거의 전부고 핵심이에요.
이러한 기반이 되어 있어야 몬스터를 조합할 수 있는 여력이 생깁니다. 농장은 깊게 들어가려면 다룰 내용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몬스터 라이프를 최대한 쉽게 접근하면서 핵심이 되는 것들에 대해서만 다뤘고요. 이벤트만 잘 활용한다면 몬스터 라이프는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완성할 수 있기 때문에 무자본 메린이 분들이라도 시간과 노력만 들이신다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아니 어쩌면 이벤트 코인샵 몰라잼 쿠폰으로만 농장을 키울 수가 있으니까 자신이 보공 이십 퍼센트 이외에도 수많은 효과를 누리고 싶으시다면 코인샵 이벤트 때 몰라잼 쿠폰을 필수로 수급해 주시는 게 그 첫걸음 되겠습니다. 추가로 농장 몬스터들을 조합하는 법과 뽑는 법 등 다른 농장 지식은 다른 영상들이나 자료들도 많기 때문에 아래 댓글로 참고할 만한 사이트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 공짜로 농장의 모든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그날까지 이만 꿀팁을 전해드리는 영태였습니다. 감사합니다.